일, 십, 백, 천, 만, 억, 조, 경, 해, 자, 양, 구, 간, 정, 제, 극, 항하사, 아승기, 나유타, 불가사의, 무량대수, 금갈라, 아가라, 최승, 마바라, 아바라, 따바라, 개분, 보마, 니에마, 아바검, 미가바, 비라가, 비가바, 승갈라마, 비살라, 비선바, 비성가, 비소타, 비바하, 비박저, 비카담, 칭양, 일지, 이로, 전도, 삼마랴, 비도라, 해바라, 사찰, 주광, 고출, 최묘, 니라바, 하리바, 일동, 하리포, 하이삼, 해로가, 달라보타, 하로나, 마로타, 참모타, 이에라타, 마로마, 조복, 이교만, 부동, 극량, 아마달라, 발마달라, 가마달라, 나마달라, 해마달라, 비마달라, 발라마달라, 시바마달라, 이에라, 피에라, 체라, 게라, 솔보라, 니라, 기에라, 세라, 비라, 미라, 사라다, 미로타, 게로타, 마도라, 사모라, 아야사, 가마라, 마가바, 아달라, 히에로야, 피에로바, 갈라파, 하바바, 비바라, 나바라, 마라라, 사바라, 미라보, 자마라, 타마라, 발라마타, 비가마, 오파발다, 연설, 무진, 출생, 무아, 아반다, 청년화, 발두마, 승기, 치, 지, 아승기, 아승기전, 무량, 무량전, 무변, 무변전, 무등, 무등전, 불가수, 불가수전, 불가칭, 불가칭전, 불가사, 불가사전, 불가량, 불가량전, 불가설, 불가설전, 불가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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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가선전, 무한대, 분, 니, 모, 사, 홀, 미, 섬, 사, 진, 에, 묘, 막, 모호, 준순, 수유, 순식, 탄지, 찬하, 육덕, 허공, 청정, 영, 끝.